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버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종목들을 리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 여러분들한테 파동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남겨달라고 이제 요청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몇몇 질문들이 올라왔는데, 어떤 종목이 몇 파동이에요 이런 질문보다는 계산을 할 때 어떻게 쉽게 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피보나치 황금 비율, 보조지표, 재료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올라갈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이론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이콘텐트리입니다. 제이콘텐트리는 제가 넷플릭스 지옥 관련주로 해서 언급을 좀 해드렸죠. 그러고 나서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많이 올랐죠? 한 4일 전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한 이때쯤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매물대를 좀 돌파를 하면서 전고점을 좀 보러 가고 있는 중이고, 현재도 여러분들이 만약 65,000원 밑으로 사셨으면은 일단은 한 7, 8% 정도는 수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파동으로만 간단하게 본다고 한다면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주봉으로 보더라도 이 한 번의 파동이 이렇게 시작이 되면은 거의 비슷한 근처까지 갈 확률이 좀 있거든요. 어찌됐든 중요한 거는 얘가 어느 정도 이게 이 자체가 만약 3파라고 쳐도 3파로 쳐도 이렇게 4파를 끝내고 5파가 나온다면은 전고점은 일단은 넘어줘야 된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 지금 이 4파의 저점이 이게 지금 4파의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1파의 고점보다 내려갔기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불변의 법칙에서 일단은 위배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또 융통성이란 걸 좀 발휘를 한다면은 얘를 4파로 잡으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나서 5번이면은 요 전고점을 넘을 때 5파가 마무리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거의 다 왔다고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분할 익절을 좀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RSI도 과매수가 거의 다 와가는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종목별 투자자를 보게 되면은 계속해서 기관은 매도를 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19일 전까지 아마 조금 더 올릴 가능성은 좀 크겠지만 순간적인 재료 소멸로 인해서 내려갈 확률도 크기 때문에 위험 부담을 줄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행히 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뭐 상승하는 거 아니면은 거의 뭐 보합 근처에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고요. 네, 그래서 제이콘텐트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이콘텐트리는 이번 영상을 끝으로 계속되는 리뷰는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덱스터입니다. 덱스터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옥 플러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으로 오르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얘는 좀 굉장히 상승을 좀 많이 했어요. 얘도 똑같이 한 4일 전에 말씀드렸는데 얘는 거의 한 30% 정도는 오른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안 그런가요? 그 정도 넘게 <laughs> 올랐기 때문에 얘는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채널에서는 종료를 좀 하도록 할게요. 아셨죠? 여기서 이제 얼마나 더 갈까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저는 그것까지는 대답을 좀 못 해드릴 것 같아요. 너무 높아서 뭐 그나마 다행인 거는 다시 기관이랑 외인이 일단 오늘도 매수를 했다는 거가 중요하겠고요. 뭐 이런 애들은 5일선 깨기 전까지 들고 가는 게 가장 뭐 보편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라면은 비중을 계속해서 줄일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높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너무 높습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덱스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쇼박스입니다. 쇼박스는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뭐 영상 콘텐츠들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뭐 스튜디오 산타크로스도 마찬가지고. 맞나요, 여러분? 아, 제가 말씀을 좀 잘못 드렸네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아니고 키다리 스튜디오. 네, 키다리 스튜디오도 마찬가지로 오늘 좋은 상승을 보여줬고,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잠시 윗꼬리를 좀 걸면서 내려왔는데 얘는 전체적인 흐름으로 봐서는 뭐 아직까지 뭐 특이사항이 보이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저점을 높이는 지금 윗꼬리를 뺀다고 가정을 하면 삼각 수렴으로도 지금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현재. 그래서 얘는 만약에 손절 라인을 정하신다면은 저는 요 정도, 네. 오늘 저점보다 살짝 밑에 한 6,500원 정도까지만 보거나 뭐 좀 더 보시는 분들은 일목균형표 건드리기 전까지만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파동으로만 보게 되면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 뭐 여기 C겠죠, 당연히. 그러고 나서 여기가 1파일 거고 이렇게 2파. 그러고 나서 이 전고점 넘는 이 부분이 아마 3파가 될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그러고 나서 하나 둘 셋으로 4파라면 얘가 현재 5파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살짝 애매한 상황이지만 한 번 더 상승할 여력은 좀 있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여기가 5파 시작이라면 5에 뭐 1, 5에 2면 이렇게 갭을 많이 발생하는 부분, 이렇게 3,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삼각 수렴으로 4파 나왔다가 5파가 나올 확률이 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재수가 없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끝내고 이렇게 A, B나 이렇게 진행이 좀 될 수가 있다. 요 정도라 보시면 되고, 개인적으로 저는 얘가 4파 뒤에 5파가 한 번 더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특히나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오르고 다시 또 내리면서 거래량 별로 없고 다시 올리고 조정하고 하는 경우에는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니까 지금 여기 물리신 분들은 희망을 좀 버리지 말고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쇼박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전자인증입니다. 한국전자인증은 최근에 10월 말쯤에 토스뱅크의 지분을 어느 정도 취득을 더하면서 4% 정도의 이제 지분을 가지게 됐고요. 그래서 토스 관련주로 보시면 되고, 한국전자인증은 저번에 카카오페이 관련으로 해서 잠시 이제 이슈가 좀 있었다가 조정을 어느 정도 거쳤고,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을 하면서 241선을 아슬하게 일단 넘어주는 그런 포지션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241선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게 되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왜냐하면 241선 돌파 플러스, 그리고 볼린저 밴드도 이렇게 평탄하게 내려왔으면서 거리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이고, 이평선들도 뭐 나름 괜찮은 상태라서 뭐 지금 당장 얘를 어떻게 할 행동은 없습니다. 아셨죠? 일단 내일은 뭐 한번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적삼병 후 흑일병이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얘가 상승을 할 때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와줬으면은 더 베스트예요. 아셨죠? 그리고 특히 지금까지 보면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올렸다가 내려왔을 때는 거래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릴 요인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전자인증도 뭐 지금은 여러분들 뭐 마이너스 라인도 별로 아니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아셨죠? 그래서 한국전자인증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KHENT입니다. KHENT는 할 때마다 좀 마음이 좀 아픈 종목 중에 하나인데, 얘는 제가 저번 주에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저점을 한번 찍었기 때문에 뭐 이런 저항대를 좀 넘어준다면은 뭐 좋은 소식이 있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얘네는 고점에서 팔아야 이득이기 때문이죠. 특히나 5회차랑 4회차인가요? 이미 2,000원대로 행사를 한 물량 자체가 있기 때문에 얘를 처분을 해야 되고, 그리고 1314원인가요? 이걸로 행사를 했던 주식들도 지금 이 밑에서 1300원대에서는 처분을 안 할 거란 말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처분을 하려면 좀 더 높은 가격에서 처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종목별 투자자를 보게 되면 역시나 지금 1300대에서는 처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기관 물량 나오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사채 물량이 거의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보셔도 조금 무방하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공시가 나왔는데 5회차의 비상장 2029원짜리가 1459원으로 조정이 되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 5회차는 전환사채가 70억 정도입니다. 70억 중에 기존에 2,000원대로 행사를 한 애들이 60억 정도 돼요. 아셨죠? 그럼 나머지 10억이 남아있는데 이 10억에 대해서 지금 전환을 했다. 그럼 어차피 이거는 얼마 되지 않아요. 68만 5,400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쓸 사항이 아닙니다. 아셨죠? 기존에 60억이 2,000원대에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 10억 정도는 뭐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KHNT는 전혀 바뀐 사항이 별로 없고요. 뭐 여기서 안타까운 거는 흑삼병 후 적일병이라면은 다 뭐 요번 주는 괜찮을지 몰라도 다음 주에 내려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염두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저점을 최근에 찍었으니까 어느 정도 상승은 해줘야겠죠, 차트상으로도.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보시고, 얘가 완전히 좀 상승 추세 전환으로 가려고 한다면은 요런 라인 있죠. 이거를 확실하게 넘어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한 1700원대를 넘어주기 전까지는 확실히 뭐 이제는 상승 패턴으로 돌아섰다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HENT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두산퓨얼셀입니다. 두산퓨얼셀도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주가 자체는 크게 변화가 없지만 어떻게든 저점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여러분. 저점이 점점점 이렇게 줄어들고 있고, 현재 첫 번째로 여기 라인에서 한번 맞고 좀 내려오긴 했는데 다시 한번 뚫어주게 된다면은 좀 더 좋은 상황으로 갈 거고요. 특히나 이평선들이나 뭐 여전히 일목균형표 위에 있고 241선 위에 있고 이평선들도 조금만 더 상승을 해주면은 충분히 정배열로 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상태입니다. 뭐 나쁘지 않잖아요, 여러분 보시면. 그렇죠? 그리고 나서 종목별 투자자를 보더라도 기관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는, 이렇게 수급이 괜찮은 애들은 뭐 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산퓨얼셀도 뭐 파동으로 보나 기타 수급이나 차트상으로 보나 별 특이사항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